오늘은 엄마랑 까미랑 셋이서 캠핑 갑니다. 아파가지고 못 나갔는데 당일치기로 바람 쐬러 갑니다. <laughs> 지 찍는 거 아나 봐. <laughs> 소리 갑자기 커졌어. <laughs> 까미씨 기분 좋아요? 오랜만에 나들이 가시는데 그렇답니다. <laughs> 다리도 찍고 내도 찍고 그냥 노래 깔고 다리도 하나 찍고 이렇게.
아, 네 다리 아니고 <laughs> 저 다리 찍었어.
어. 내 다리 말고 <laughs> 내 다리.
아, 네가 아, 네가 다리 찍어서 네 다리도 찍고.
와, 여기 view 예쁘다, 그치?
경치 좋다.
어. 우연찮게 자리 좋은 데를 잡아가지고.
그봐. 빨리 쉬하러 가자.
아니, 여기 남의 자리 있어.
아,
하고.
일로 와.
힘든 줄 아네?
까미야, 그거 깔아, 쉬하는 거 깔아줄까? 이제 됐어? 물은 됐어?
이건 뭐지? 문인데?
어?
문인데?
문이네.
예쁘지 않아?
군대용 막사 같아요. 그러면 혹시 이거 앞쪽에 뭐 좀 나가도
어, 그 정도면
이게 몸무게 내려놨는데.
이번에 따끈따끈하게 가지고 예쁘죠? 그리고 인치님이 콜라보, 콜라보를 했는데 제가 그거는 놓쳐서 민트색은 못 샀고 요거를 구매했어요. 이쪽에 이렇게 다리로 이렇게 스트랩으로 이렇게 돼 있어요. 진짜 막 새거 들고 온 거라서 이렇게 비닐 테이프가 붙어 있어가지고 다리랑 밴드랑 짠! 여기 보시면 마감 이런 데도 엄청 잘 돼 있고 뒷면은 그냥 요렇게 요렇게 돼 있어요. 여기 홈이 있어서 여기 이렇게 꼽아서 쓰면 돼요. 오히려 근데 이게 더 제 스타일에 더 잘 어울리는 것 같기도 하고 가격이 너무 착하고 아기자기하고 귀엽다. <laughs> 예쁘다, 그쵸? 새로 산 집. 어, 예쁘다. 오늘 바다도 예쁘고 날도 너무 좋고 이렇게 세팅을 했습니다. 지쳤어. <laughs> 지치셨어. 오늘 우리 집 요렇게 첫 피칭이라서 조금 조금 우글우글한 게 좀 아쉽긴 하지만 처음 친 것 치고는 한 삼십 분 소요된 것 같고 연습하면은 한 이십 분 컷으로 가능하지 않을까 싶어요.
응.
힘들다 말 안 했어.
그래, 어, 왜 가져하노 할까봐.
어.
왜 가져해가지고?
우리 이거 물 한 잔 먹고 엄마 키위도 하나 까먹자.
뭐라도 막 옆에 그거는 원래 컵받침대인데 저래놨네.
어어어.
어, 우리 옛날 자기 같은 거 이제 뭐 이런 거 그릇 받침대에서 나무.
어, 맞아.
장갑 끼고 하세요. 내가 내일 하는 거는 손 마음대로 쓰려고 내일 하는 건데.
오.
여보는 내일 해가지고 손 마음대로 쓰는 사람 없어. 입 모양이 조금 해도 안 되니까.
안 먹어? 안 먹어? 안 먹는단다. 안 먹을래? 칼 같다. 고개 돌렸다.
아이고 좋다.
너무 안 덥나?
아, 참을만 해. 너 해, 너.
아, 나 원래
엄마도 덥지. 근데, 근데 그 정도는 아니 가만히 있으면 사이즈 눌러도 되지.
까미야, 그래도 오랜만에 나오니까 어때? 좋아? 좋아? 볼 줄까?
예, 이것도 좀 의식처럼 <laughs> 그리고는 팔이 안 달라붙게.
응.
한여름 전이야.
어, 까미 이거는 진짜 이건 엄마 새치다 새치. 흰머리가 난 거다 야 때문에. 이거 원래 지털 아니네.
그래, 옛날에 그렇게.
노화가 오듯이 사람이.
응.
음. 와, 시원해.
물 때는 시원한데 다 먹고 나면 뭐 시원해.
아. 왜 입맛 다시시죠? 그쪽은 못 먹는데.
소리 좀 내지 말고 드시지요.
왜 먹고 싶어 하시죠? 해가 이제 지는 시간이라서 안으로 들어왔어요. 일단은 엄마랑 아빠, 아빠가 이제 올 거라서 대충 좀 놀다가 세팅해서 자야겠어요. 까미야, 까미야, 까미야. 먹이요, 먹이요. <laughs> 오늘은 소고기랑 어, 부추에서 저번에 먹었던 소고기 부추말이를 할 거예요. 엄마 아빠는 안 먹었으니까. 요. 아, 닫아줘. 엄마가 아까 열어놨네.
응.
까미야, 가자, 가자. 까미야, 가자.
응, 응, 세살 차.
가자. 아이고, 안 닫고.
응. 어. 아빠 아이스크림 사왔다.
운전은 왜 못?
일단은 이렇게 놔두고.
아.
응.
야, 설거지, 설거지 하는데 모기가 세 방이나 물었다.
응. 응.
음료수, 키위. 물이 들어갈란가?
물은 안 될 것 같은데.
어, 수저가 있어야 되는데.
숟가락 줘?
아, 아이스크림.
그러니까 숟가락 줘?
응, 아이스크림.
마트에서 사는 것보다 그냥 쿠팡에서 시킨 고기가 훨씬 좋은 것 같아.
내가 지금 오다가 그 차박지 하나 두 군데 보내줬다.
응. 그냥 그 바닷가 앞에
길가에.
응. 저 근데
벌 씨롱 봤다. 화장실 있더라.
응.
응.
이건 아까 커피고.
어, 풀린다. 이거 다 오빠가 나 잘 모르겠네, 엄마.
약한 불에.
어, 이렇게.
마음이 꼭 하는 거야.
할매 자꾸 얘기시키잖아.
아니, 이게 이야기 또 할아버지 이야기하고
대단하게 너무 가까이 오지 마세요. 깨소금을 싹 뿌려야 돼. 다 올리지 말고 조금만 올려야 되겠지.
참기름 넣었나?
아니, 다 올려, 다 올려. 와, 죽인다. 세팅 장난 아니네, 어째. <laughs> 됐다.
이거를 이봐라, 부추가 한 수다 좀 더 그릇이 작, 작게 넣더만.
음, 맛있다.
맛있나?
음.
음,
음.
무김치네.
와, 김치 맛있겠다. 됐다.
어쩌겠노.
아, 어떡해, 마이크.
아.
아,
아이고 멋있지?
근데 진짜 예쁘다, 맞지?
응. 여기 참 조경을 많이, 진짜 조경 많이 신경 써서 여기 오래된 데인가 봐.
응. 음, 예쁘다.